저희 지금 날짜가 십일월 사일인데요.
네.
지금 오후에 저희가 좀 급한 뉴스가 들어와서 이 문제를 먼저 짚고 좀 최대한 빨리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좀 충격적인, 저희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뉴스가 들어왔어요. 바로, 어, 키움 히어로즈가 장정석 감독과 재계약을 하지 않고 손혁 신임 감독을 선임했습니다. 네.
오늘 이제 오후에 사실 이제 편집 회의에서 제가 그 일면 제목을 논의를 하면서 왜 이렇게 장정석 감독의 재계약이 늦어지고 있느냐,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취재를 해서 일면을 만들려고 하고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기사를 작성 중에 급하게 감독의 재계약이 문제가 아니라 감독 경질이 된다.
네. 음.
그 다음에 그 시간이 대략적으로 한 아, 두 시 한 사오십 분 정도 됐거든요. 세 시에 이제 보도자료가 나왔었고, 어, 그리고 그 과정에 손혁 감독이 새롭게 선임이 됐다.
네. 네.
이 뉴스가 나와서 저희 뭐 후속 취재를 하고 조금 바쁜 시간들을 보내고, 그리고 우리도 채널의 구독자분들께서 뭐 하느냐, 빨리 일을 하라, 아, 영상을 만들어라, 이래서 급하게 또 앉았습니다.
음. 네. 사실 이게, 어, 팬들도 되게 많이 놀라셨지만 저희도 너무 놀랐던 이유가 일단 장정석 감독과 재계약이 굉장히 좀 유력해 보였고, 그리고 한국 시리즈가 끝난 직후인 지난주까지만 해도 구단에서도 좀 긍정적으로 뭐 논의를 하고 있다. 그리고 장정석 감독과 한 차례 만남도 가져서, 어, 재계약이 굉장히 유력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발표가 미뤄진 게 아니었더라고요.
만남도 가졌었어요. 네, 네, 만남도 가졌습니다.
네.
내부적으로 고민들이 있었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몇 명의 외국인 감독 그리고 몇 명의 국내 지도자와 지난주에 인터뷰를 했어요.
네. 아, 총 후보가 그럼 몇 명 정도 됐죠?
총 한 다섯 명 정도 됐었는데 인터뷰를 했습니다.
네.
인터뷰를 하고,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신인 감독, 손혁 신인 감독은 한 일주일 전에 인터뷰를 하면서, 하면서 어 몇몇 아주 극소수 분들한테 지금 이제 인터뷰를 하러 갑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, 어, 에스케이 내부에서는 뭐 어제 오늘 손혁 투수 코치가 키움의 감독으로 간다는 것을 알고 있는 분들이 좀 있었습니다.
네. 음. 음. 음.
있었고, 어, 최종적으로 장정석 감독한테는 오늘 오전, 그러니까 사 일 오전에 재계약 불가 통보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
네. 근데 이런 그럼 설명과 그동안의 과정을 살펴보면 키움 구단은 애초부터 재계약 의지가 좀 크지 않았던 거 아닌가 싶은데요.
네, 크지 않았다.
네.
맞습니다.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, 사실 이제 성적만 놓고 보면 재계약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.
그렇죠.
재계약을 안 할 이유가 없었고, 참 오늘 사 일날 같은 시간에 삼성 라이온즈의 허삼영 감독의 취임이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저희가 뭐 기사도 다뤘습니다만 그 취임사에서 허삼영 감독이 뭐 계속 이야기했던 팀이 있습니다.
네, 취임식이 열렸어요. 네.
키움.
음.
그리고 키움의 육성 시스템이라든지 이번에 선수, 선수단의 구성, 선수단의 운영, 이번 시즌에 키움이 보여준 이 대단한 퍼포먼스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하면서 향후 이제 가야 될 방향이 삼성 라이온스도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장정석 감독 칭찬을 했어요.
네. 음. 음, 음. 음.
칭찬하자마자 이제 몇 시간 있다 바로 그냥 경질이 되고 말았는데,
근데 댓글로도 물론 보셨겠지만 좀 여론은 그냥 장정석 감독의 성과나 그동안의 그 팀 성적 때문이 아니라 좀 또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런 결정을 내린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이 좀 많아요.
네, 상식적으로 맞죠.
네.
상식적으로 맞고 한국 시리즈에 가서 지고 난 다음에 경질된 감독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.
음. 네.
그죠?
예전에 김성근 감독 있었고요.
음, 네, 네, 네,
그다음에 선동열 감독도 삼성 시절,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이제 두산 김진욱 전 감독이 준우승을 하고 이제 경질이 됐었는데, 근데 그 앞선 세 번의 사례와 이번 장정석 감독 그리고 키움은 조금 다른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네, 있어요. 그렇죠.
네.
아무래도 이제 사실 키움은 이번에 도전자 입장이었고, 그죠?
네.
한국 시리즈 물론 아쉽습니다. 일, 이 차전 끝내기 패배를 지면서 뭔가 단추가 잘못 깨어진 그런 느낌에서 네 경기를 다 져버렸어요.
음. 네.
근데 그런 분위기도 안 좋았던 부분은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한국 시리즈에서 보여줬던 이 아쉬움 때문에 경질됐다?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.
음.
그건 아니라고 보고, 최근에 이제 키움이 너무 시끄럽잖아요.
네. 네, 굉장히.
박준상 대표 물러나고 하송 부사장이 새로 신임 대표가 되고, 내부적으로 뭐 이장석 전 대표의 옥중 경영이 문제가 되고, 여기서 아, 녹취록이 있네 없네, 그리고 보도가 나오고, 알고 보니까 녹취록을 전달을 했다는 또 임은주 부사장 같은 경우는 임은주 부사장도 옥중 경영하고 관련이 있다 해서 임은주 부사장마저도 직무 정지가 된 그런 상황.
음. 네. 음. 네.
아주 복잡합니다. 아주 복잡하고 내부 헤게모니 장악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복잡한 게 있습니다.
네. 음, 그럼 어찌됐든 뭐 신임 대표를 중심으로 장정석 감독이 아닌 새 손혁 감독을 선택한 거는 결국 이런 메시지가 좀 담겨 있다고 봐야 되겠죠.
네.
네.
냉정하게 보면 이제 장정석 감독은 어떤 사람이냐, 누구의 사람이냐면 지금이는 이제 뭐 하송 뭐 신임 대표나, 그죠? 허민 이사회 의장이나 이쪽 분들하고 가까운 사람은 아니에요.
음.
누가 데려왔습니까? 다 알잖아요. 운영팀장을 하고 있던 장정석 감독을 감독으로 발탁을 한 사람은 지금은 이제 감방에 있는, 감방에 있는 이장석 전 대표가 영입을 했고, 그러니까 이장석 전 대표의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.
네. <laughs> 자꾸 언급이 되시는. 네. 음.
큰 그림으로 보면 뭔가 지금 새로운 물결이, 그죠?
네.
쫙 해서 뒷물이 앞물을 이렇게 쭉 밀어내고 있다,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, 키움의 내부적으로는 큰 소용돌이가 있습니다.
음. 네.
네.
개인 자체에 대한 평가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고, 근데 물론 이제 저희도 기사로 다룰 예정이지만 만약에 키움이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을 했다면 재계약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근데 결국 우승을 하지 못한 게 장정석 감독에겐 좀 마지노선이 좀 무너진 거 아니냐는 생각도 드는데요.
한국 시리즈에서 우승을 했다 그러면 뭐 진짜 롯데월드 타워보다 더 높은 탑을 쌓아 올린 거나 마찬가지죠.
네. 네.
그 어떤 물결이 오더라도 넘어뜨릴 수가 없습니다.
음.
그건 그냥 뭐 명분이고 뭐고 되지 않는 거예요. 절대로 밀어내지 못하겠죠. 근데 특별히 팀 내에서 이런 큰 변화의 물결이 있다 보니까 또 새로 사람을 바꾸게 됐습니다.
네. 음.
바꾸게 됐어요.
네, 어쨌든 뭐 아쉽지만 새로운 좀 변화를 택한 만큼 손혁 뭐 전 코치이자 현 키움의 감독은 좀 어떤 스타일인지 좀 아는 대로 설명을 좀 해주시죠.
음. 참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잘 모릅니다만은 <laughs> 예전에 진짜 뭐 한번 얼굴을 뭐 사석에서 한번 뵌 적도 있기는 합니다.
네.
근데 데이터 야구로 유명하신 분이잖아요.
네.
그죠? 메이저리그식 데이터 야구를 추구를 한다.
음.
또 선수들하고 친화.
굉장히 좀 친근하게 대하는 스타일이에요.
굉장히 좋죠. 예, 굉장히 친구하고 또 넥센을 잘 알잖아요. 넥센 코치 됐었고 뭔가 새롭게 급하게 사람을 찾으려고 했는데 손혁이라는 인물이 딱 떠올랐을 것 같아요.
네. 음.
왜냐하면 이전에 지금 새로 감독님들이 바뀌셨잖아요.
네. 다른 구단들이요?
삼성, 허삼영, 또 롯데, 그죠?
네, 네. 허문회. 네.
허문회 감독도 새로운데 허문회 감독도 바뀌, 바뀌었는데 이분들 이야기를 있을 때 손혁 에스케이 투수 코치도 진짜 하마평에 올랐던 분이에요.
음. 그러니까 좀 몇 년 전부터는 좀 꾸준히 후보군에는 포함이 됐었던 것 같아요. 뭐 최종 결과를 떠나서. 그러니까 저 코치는 언젠가 한번 감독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좀 관계자들이 생각을 해왔던 것 같아요. 네.
근데 뭐 결과론적으로 보면 어, 장정석 감독 같은 경우는 한국 시리즈에 진출을 하면서, 그죠?
네.
예를 들면 뭐 재계약을 하지 못한다 그러면 타 팀으로 영입이 될 만한 그런 능력이 있었는데, 그죠?
음.
뭐 그렇게 어, 가능성 있는 <laughs> 후보군으로 들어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는데,
네. 어찌됐든 이제 에프에이 시장이 열렸는데 에프에이 이슈를 지금 키움이 확 덮어버렸습니다.
네, 키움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, 저는 좀 걱정도 됩니다.
음. 네.
걱정도 돼요. 이 부분은 참 키움이 어떻게 보면 팬들한테 합당하게, 그죠?
음.
합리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가야 된다 생각도 좀 들어요.
그쵸. 물론 이제 구단 내부에서는 합당한, 뭐 타당한 이유가 있어서 변화를 결정했지만 사실 그 팀만 바라보고 있는 팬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조금 더 친절한 설명도 좀 필요하거든요. 네.
그렇습니다. 근데 뭐 하송 대표가 계약 발표 이후에 손혁 신인 감독 끊임없이 연구하는 지도자다.
음.
야구에 대한 열정 또한 뜨겁다. 우승팀 코치를 비롯해 지도자 생활을 하며 얻은 경험들이 선수단에 새로운 힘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했는데, 사실 이제 새로운 힘을 불어넣는다 그러는데 이 부분은 변화에 대한 욕망, 욕구 이 부분이 크다는 걸 뭐 간접적으로 좀 드러내고 있습니다.
음. 음.
드러내고 있고, 내년에 키움은 사실 좀 어떻게 갈까 좀 한편으로는 걱정도 좀 돼요.
음.
한편으로는 걱정도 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니까, 키움이 지금까지 프런트 야구를 해왔던 거 누구 다 압니다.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뭐 가장 강력한 프런트 야구를 해왔고 한데, 어, 손혁 신인 감독한테 크게 무게를 좀 실어주는 부분이 좀 덜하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이 좀 들어요.
음. 음.
저는 그런 부분도 좀 있고, 뭐 현장을 중요시하지 않느냐 이 부분은 뭐 성적으로 말을 하는 거니까 뭐 상관이 없습니다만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좀 견제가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좀 불안함도 있습니다.
음.
예, 개인적으로는.
뭐 어찌 됐든 지난 십일 년 동안의 히어로즈와는 확실히 좀 다른 출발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좀 분명히 내부 분위기가 지난 십일 년 동안과는 또 전혀 다른 쪽으로 좀 방향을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손혁 감독 선임이 그런 의미가 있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 뭐 케이비오 쪽에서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 네.
네.
이번에 옥중 경영 관련해서 경위서를 또 받아서 뭐 상벌위를 열 수도 있고 임직원에 대한 징계가 들어갈 수도 있고, 예, 이 부분도 굉장히 또 핫 이슈로 또 떠오를 전망이다.
음.
이거 스토브 리그에서. 그리고 키움은 지금 끊임없이, 그죠? 끊임없이 지금 잡음이 끊어지지가 않아요. 근데 이런, 이런 과정 중에서 지금 참 충격적인 또 감독 선임을 했는데 이 부분도 또 하나 또 팬들한테는 약간 좀 혼란을 준다 이렇게 느낌도 되고, 또 몇몇 분들한테는 손혁 새 신인 감독한테는 큰 기회가 되겠죠.
네. 음.
또 기회가 되고 새로 오신 분한테는 또 박수를 보내드려야 되는 건 뭐 분명합니다. 오자마자 그냥 욕을 하느냐 이런 측면이 아닙니다. 이런 측면이 아닙니다만 좀 아주 좀 경황이 없다. 그죠?
음.
정신이 없다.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네.
네, 앞으로도 또 새로운 소식 들어오면 전해드리겠습니다.
네. 자, 오늘 말씀 여기까지 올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